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이번 시승기는 바로 메르세데스 벤츠 eqc 시승, 시승기입니다. 그러면 차량 소개 및 외관, 실내 주행기 순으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원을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원을 보고 오셨습니다. 메르세데스벤츠 이큐씨는요, 이천십육 년 파리 모터쇼에서 공개된 제너레이션 이큐 컨셉트카로 기반을 했습니다. 실제 차량은요, 이천십팔 년 구월 사일날 스톡홀름에서 공개가 되었고, 같은 해 파리 모터쇼에서 공개가 되었고요. 국내는 지난해 시월 국내 자동차 시장에 출시를 하였습니다. 그러면 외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관은 벤츠의 중형 SUV 모델 지엘씨에서 비롯되었고, 벤츠 지엘씨의 플랫폼을 기반으로 전장을 늘리는 등 전기차에 적합하도록 섀시를 재구성했으며, 전면부는 보란듯이 대형 블랙 패널로 둘러싸인 가로 모양의 일체형 그릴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기본으로 장착되는 multi-beam 엘이디 헤드램프의 내부는요, 하이 글로시 블랙 컬러를 적용, 검정색 배경에 푸른빛을 조합시켜 전기차로서의 명확한 정체성을 강조를 했습니다. 측면부는 지엘씨와 큰 차이를 느끼기 힘들지만요, 그나마 다른 버전에서는 휠에 파란색으로 포인트를 적용해 배출가스가 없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늘씬해 보이도록 착시 효과도 늘었습니다. 바닥을 두툼한 검은색 플라스틱으로 덮여 차가 더 얇아 보입니다. 검은 하부는 세단처럼 낮은 바닥 높이를 감추 주고 지붕 roof bag도 일부러 없앴던 것 같습니다. 차가 더 납작해 보일 뿐더러 공기 역학적으로도 더 유리하다고 합니다. 후면부는요, 두 개의 테일 램프를 하나의 붉은 라인으로 잇고 있는데 여기까지는 전기차임이 잘 드러내, 드러나지 않는 곳인데 드러나는 부분은 리어 범퍼인데 이곳에 버-, 머플러 대신 형태만 유지하고 있는 그런 라인이 있습니다. 어, 트렁크 공간은요, 지엘씨와 비슷한 용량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실내는 클래식과 디지털의 절묘한 조합입니다. 두 개의 디지털 화면을 나란히 배치하는 벤츠 특유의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인상적이며 그 아래에 있는 송풍구는 운전석 쪽으로 기울어져 있는데 벤츠의 옛 모델에서 영감을 받은 것이라고 합니다. 센터 fascia 일부와 센터 터널의 디자인은 시계가 없는 것을 제외하면 지엘씨에서 봤던 그대로이며 계기판과 새겨진 미터와 유아이도 그동안 벤츠에서 오랫동안 봐왔던 익숙한 형태입니다. 그러면 계속 실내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토트랜드가 시승한 모델은 eqc 사백 포매틱 모델입니다. 그러면 주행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어, 메르세데스 벤츠 eqc,
지금 말하세요. 메르세데스니 전화를 걸고 있습니다.
아, 필요 없어. 메르세데스 eqc, 어, 사백 맞죠? 아, eqc. 네, 전기차 차량을 타고 차, 아, 내외관 소개 및 네, 차량 소개를 해드리고 지금부터는 주행기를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길지 않은 시간 동안 일단은 물론 길겠죠, 저한테는.
우회전입니다. 다음은 좌회전입니다.
그래가지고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그 주행기 느낌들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eqc 같은 경우에는 메르세데스의 첫 번째 순수
우회전입니다.
전기 자동차입니다.
다음은 우회전입니다.
어, 저, 준, 중형 에스브이에 해당이 되고요.
우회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 직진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주, 주행하고 있고, 지금 조금, 어, 왔다 갔다 하는 바람에 조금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 안전 운전하세요.
우와, 일단은 느낀 점은 뭐냐면요. 총, 어, 전체적인 느낌 주행 평가는 정말 왜 지금 사실 어떻게 글로벌 메이커들이 지금 이 전기 자동차를 조금씩 이제는 한 종, 두 종씩 이제 내놓고 있죠. 물론 뭐, 뭐 대표적인 뭐 테슬라나 이런 업체들은 지금 계속 뭐 만들고 있지만, 그래도 벤츠나 뭐 비엠더블유 같은 글로벌 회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조금 이제, 어, 완성도와 그 벤츠 그 기존의 내연기관의 그 디엔에이와 그 다음에 전동화를 이제 좀 결합을 해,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어, 시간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약 이백 미터 전방 양동로로 우회전입니다. 직진입니다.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내년이나 내후년부터는,
약 백 미터 전방 안전 운전하세요.
어, 내년이나 내후년부터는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어, 빅뱅이 조금 크게 일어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삼백 정도 되는 걸로, 삼백까지는 안 돼, 삼백 정도 전후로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어, 저게 정확하게 꺾여져 있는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근데 저 그동안, 어, 전기, 그동안 제가 뭐 현대 기아차만 탔죠. 근데 이번에 외국 자동차, 해외 자동차 제조사 같은 게 처음 타보는데, 전기차를 일단은 우리나라 거랑 해외 거는 좀 차이를 말씀드려서 얘기를 하자면, 일단은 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는 현대 기아차 같은 경우는 전자식 버튼이나 아니면 다이얼 변속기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어, 벤츠는 그게 아닙니다. 그 이제 테슬라와 같은 개념의 그런 변속기를 이용을 해서 지금, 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근데 지금 이 차, 이 이큐씨도 사실 똑같은,
약 오백 미터 전방 유턴입니다.
똑같은 느낌인데, 어, 아무래도, 어, 익숙치는 않습니다. 많이 처음에는, 처음에 왔, 처음에 운전, 처음에 할 때는 그렇게 막, 어, 익숙치는 않은데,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면 뭐 금방 익숙해지고 또 생각보다 재밌네요, 이게. 네. 버튼을 눌렀을 때랑 이, 이런 지금 테슬라 같은, 같은 개념의 걸 했을 때는 확실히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운드를 말씀, 스티어링, 아, 사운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운드 같은 경우는 정말, 어, 네, 우주선, 우주선, 정말 우주선 같은 소음 사운드가 많이 났었습니다. 왜, 요, 왜냐하면 이제 전기차도 이제 사실 너무 조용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 이 사운드에 대한 인식을 조금 뭐 우리 운전자뿐만 아니라 외부 사람들에도 그런 걸 들려, 들리, 들리게 하기 위해서는 조금 이 소음 사운드도 조금 바뀌어야 한다, 조금 잘 들리도록 바뀌어야 한다는 게 조금 업계에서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근데 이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확실히 조금 사운드를 조금, 어,
약 이백 미터 전방 유턴입니다. 유턴입니다.
사운드를 조금 이제 완전히 진짜 사운드를 정 우주선 같이 정말 사운드를 조금 잘 만들었다고 말씀을,
약 이백 미터 전방 왼쪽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그래, 아무래도 또 비엠더블유나 다른 업체들도 이 사운드,
약 이십오 킬로미터 동안 직진입니다.
사, 사운드에 대해서는 조금 더 관심을 기울일 것으로, 어, 예상이 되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그리고 일단 네, 터널을 지나고 있고, 터널 지나자마자 바로 말씀, 스티어링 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요, 조금 뭐 그렇게 무겁지는 않습니다. 이 전기자동차의 이 가속을 조금 커버할 수 있는, 네, 그런 사운드가 있어가지고 그런 휠 무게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뭐 특히나 가속할 때가 와 진짜 어, 현대 코나랑 기아 니로의 차이 그 느낌은 완전 다릅니다. 물론 모터 구동력 힘도 조금 더 제가 알기로는 더 큰 걸로, 네, 알고 있는데, 뭐 아무래도 구동 모터가 조금 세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가속이라든지 또 달리는 느낌은 더 뭐 맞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진짜 전기차가 너무 사실 이제 처음으로 이제 해외 전기자동차 처음 타보는데 어, 너무나 뭐 기대도 있지만 좀 불안한, <laughs> 불안한 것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차량은 렌터카에 들어서요. <laughs> 어, car sharing 차량이라서 사고 나면 난리 납니다. 네. 아무튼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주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뭐, 뭐 편의장치나 안전 같은 경우는 뭐 잘 되어 있고 잘 장착이 되어 있고, 또한 이제 뭐 운전하는데도 되게 재밌습니다. 또 그리고 paddle shift가 아니죠. 이제 회생제동 시스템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가지고 너무나, 어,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약 칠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이게 변속기고요. 이게, 이게 회송, 회생제동 시스템 페달입니다.
안전운전하세요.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 왼쪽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메르세데스 벤츠 eqc, 어, 시승기를 보고 계십니다.
약 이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안전운전하세요.
그래서 저는 잠깐, 어, 과속을
왼쪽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절 지나서 진짜 밟으면 우와 씨,
약 삼 킬로미터 구간 직진입니다.
오우, 너무 깜짝깜짝 놀라요. 그렇지만 너무나 <laughs> 재밌다는 점, 급가속을 할 때 너무 재밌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진짜 전기자동차, 아, 사고 싶네요. 개인적으로 진짜. 이제 보조금도 이제 조금 떨어지기 시작해가지고, 근데 이제 그 벤츠 코리아 측에서 보니까 언론에서 본 거가 있었는데 뭐냐면, 어, 지금 올해 그 금액은 다 소모가 소진이 됐어요, 이미.
약 칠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안전운전하세요.
근데 이제 벤츠 코리아 측에서 이제 이큐씨를 구매한 사람 고객으로 대상으로만, 어, 약 천만 원?
약 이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제가 알기로 그렇게 본 것 같은데, 그래서 그렇게 지금 제, 약 천만 원의 금액을 지원을 한다고 이렇게 제가 본 적이, 언론 기사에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지만 좀 아쉬운 거는 일단은 중형 에스유브이인데, 어, 일단은 주행거리가 그렇게 길지 않죠.
안전운전하세요.
삼백이면 그렇게 길지는 않는 주행, 주행기지, 주행거리이지만, 그래도 이제 나아가서 조금 괜찮으면 이제 배터리도 많이 좋아지고 하면 아무래도 지금 이큐씨뿐만 아니라 이큐브이, 그 다음에 이큐에스도 지금 보니까 지금, 어, 사백, 오백, 육백 지금 그런 성능 주행거리를 지금 나타낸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는 조금 지켜봐야 할 것 같고, 아무래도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나오면 eqc 모델이 하면 제가 봤을 때는 그 급 오백, 육백 킬로미터의 어, 주행거리를 하면 꽤 메리트 있는,
약 이백 미터 전방 신호등에서 동서진남로로 우회전입니다.
메리트 있는 차, 차량이 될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제 지금 차량 가격도 많이 떨어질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약 칠백 미터 앞 직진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배터리 값이 아무래도 많이 차주, 차지를 하고 있고, 또한 이제, 어, 글로벌 업계에서도 이제 이 배터리를 자체 생산하는 그런 시간이 조금 필요하다 보-, 필요하고, 또 지나다 보면 배터리 가격은 자연스럽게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좋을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전체적인 거는 확실히, 어, 재밌다. <laughs> 전기자동차를 타면 너무나 재밌다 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약 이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
어, 그래서 스티어링 휠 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그래서 뭐 마무리 멘트를 하고, 네, 마무리 영상으로 하고, 어, 메르세데스 벤츠 eqc,
우회전입니다. 약 삼백 미터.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다시 한번 말해주시겠어요?
아, 됐습니다. 자, 자꾸 음성이 M, 이거 엠비유, 엠비유엑스 시스템이 작동하기 때문에, 네, 이런 거 그래서 자꾸 그게 작동이 돼서 했고요.
약 이백 미터 전방 왼쪽 방향입니다. 다음은 목적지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메르세데스 벤츠 eqc 주행기를 마무리하겠고요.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에, 어, 이 영상을, 모든 영상을 마치도록, 아이고야, 하겠습니다.
왼쪽 방향입니다. 다음은 목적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
오토트렌드는요, 자동차 및 모터스포츠 관련된 다양한 영상들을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메르세, 메르세데스 벤츠 eqc 시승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